아, 제가 이천십 년도에, 어, 이천십 년도까지 이제 서울에서 한 이십 년을 살았었는데, 집사람하고 이제 집사람도 직장 생활을 해서 하고, 그다음에 제가 아들 둘에 딸 하나가 있는데 다들 직장 생활을 하, 하는데, 저희들 이제 뭐 집, 어, 직사, 집사람도 직장 생활을 너무 이제 해이를 느껴서, 또 그다음에 이제 또 오래 직장 생활, 오랜 직장 생활에 이제 좀 무료감도 있고, 또 이제 또 우울증도 조금 이- 있으신 것 같고 뭐 해서 여자, 여자분들 뭐 갱년기도 있고 해서 그냥 사십 대쯤에 한번 전국을 한번 돌아다니면서 한번, 어, 산속에 살고 싶다 해서 한번 돌아다녀 봤습니다. 근데 이제 집사람이 이제 전라도니까 전라도도 가고, 강원도가 좋아서 강원도도 가고, 제 고향이 충청도니까 충청도도 와보고 했는데, 그래서 이제 지인들 이제 여기저기 이제, 어, 좀 알아보라 했는데, 마침 여기에 땅이 있어서 여기 와봤는데, 그래도 산속이고 시-, 어, 시내하고 그렇게 멀지도 않고 해서 이제 이렇게 여기 현재 이 터전에 들어왔는데, 와, 와서 보니까 뭐 마땅하게 또 이렇게 재배할 것도 없고 재배 경험도 없고 해서 이제, 어, 기술원에도 한번 가보고, 어, 기술, 어쨌든 귀농인들이 제일 먼저 가보는 게 지자체의 기, 기술센터더라고요. 기술센터나 아니면 군청의 산림과 같은데, 어, 이렇게 가보니까 거기서 이렇게 안내는 잘 해주시더라고요. 근데 딱히 제가 이제 할 건 없더라고요. 그래서 남별, 남들하고 좀 차별화 두려고 그래 농업기술원을 가보니까 이 하수오라는 이 작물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조금 조금 이렇게 재배를 했는데, 그게 이제 지금 이 자리까지 와서 뭐 일 차 산업에서 육 차 산업 이제 체험 농장에 그다음에 이렇게 제품까지 이렇게 생산하게끔 됐는데, 하다 보니까 어 제가 뭐 각 지자체에서도 뭐 여러 가지 이제 활동을 하게끔 이렇게 길도 터주시고, 그다음에 제가 이제 어 산림청에서 산림교육원에 진흥원에서 임업 멘토라는 그런 좋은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. 그래 전국에 이제 어 오십 인 선정에 되는 과정에서도 이 하수오가 일조를 했고요. 제가 진실하게끔 여기까지 왔으니까 임업 멘토 뭐 귀농인들한테 뭐 어, 멘토로까지 이렇게 자리까지 왔는데, 뭐 제가 요 하수오의만큼은 그래도 전국에서 현재는 최고 톱이니까 그래도 뭐 귀농인들이 뭐 언제든지 저희 농장에 방문해 주시면은 어 재배 노하우나 모든 경험까지 이렇게 다 갈, 어 제가 전수해드리고, 저도 처음에 뭐 일확천금을 노린 건 아니에요. 하다 보니까 했는데 사람인지라 조금 욕심을 한번 내봤었어요. 그래서 그 저 보은 읍내에 이 돌이 없고 사람이 그랬잖아요. 좀 어 돈을 이제 욕심을 내려면 편하게끔 농사 좀 한번 져보려고 이 돌 없는 땅에다가 한 삼천 평을 해봤었어요. 삼천 평을 하다 보니까 아 진짜 거기 삼천 평이니까 보통 한 몇 억이 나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첫 해는 잘 됐어요. 이 년째도 잘 됐는데 이 년째 후반이 되니까 너무 배수가 잘 되는 거예요. 돌이, 돌이 없으니까 마사 땅이다 보니까 너무 배수가 되니까 삼천 평에 그냥 몇 억을 날렸어요. 이 보면은 이 멘토들이 다들 자기 자랑만 하고 자기 좋은 것만 얘기하는데, 제가 이제 이 진흥원에 이제 귀농인들 어 제가 강의를 많이 다녀요. 진흥 어 산림청에도 강의를 다니는데 제가 거기 가서도 요 얘기는 꼭 해드려요. 이 구근 종류는 너무 배수가 잘 되면 안 된다. 도라지나 더덕이나 하수오나 무조건 돌이 어느 정도 이렇게 혼합이 된 데는 이 배수가 잘 되니까 이 뿌리가 잘 되겠다. 그거는 제가 그 삼천 평에서 꼭 절실히 느낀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도 절대 이제, 이제 다른 눈은 안 돌리고 꼭 돌 있는 땅에다만 재배를 하라고 저 귀농인들이나 귀산촌 분들한테 꼭 제가 명심하라고 얘기 드리거든요. 그리고 기, 어쨌든 귀농이나 뭐, 어, 귀산촌이나 어, 각자의 어, 뭐, 어, 여기가, 어, 생활이 있겠지만은 꼭 일확천금을 노린다는 그 생각보다는 그냥 두 부부 그냥 노후에 그냥 어, 조그만 수익으로다가 어, 영위할 수 있다는 거, 그걸로다가 그런 마음으로다가 귀농 귀산촌을 하, 하면은 어, 몸도 좋아지고 건강하겠, 어, 하, 하리라 제가 이 생각이 됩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는 백수호로다가 어, 살, 어, 임업진흥원에서 임업 멘토 어, 지정까지 받고 했는데, 어, 거기까지 가면 좋은데 뭐 굳이 뭐 그럴 필요성을 못 느끼는 분들은 그냥 적당하게 이제 재배해서 두 부부나 가족끼리 그냥 건강을 위해서 모든 걸 이제 약초 같은 거 조금씩 재배해서 드셨으면 좋고요.
귀산, 귀농이나 귀산촌 분들도 뭐 너무 많은 농사를 지면은 본인들한테 힘드니까 그냥 어느 정도 적당하게 뭐, 뭐 천 평에서 오천 평 내외로 되, 하게 되면은 괜찮고, 근데 귀농인들이 제일 귀산촌들이 문제가 마을 주민들하고 유대관계가 제일 걱정인데, 그거는 저 같은 경우도 여기 처음에 이천십 년도에 들어왔을 때 마을 주민들의 저, 저, 제 화물차하고 집사람 승용차에 음료수를 한 박스씩 아예 놓고 다녔어요. 그러면 여기 마을에서 여기 올라오는데 일 킬로미터가 되는데 내려서 그냥 차 안에서 드-, 드리는 게 아니고 내려서 아, 누굽니다. 어, 서로다가 인사 좀 드리고 음료수 하나 드리면은 처음에는 안 드시더라고요. 두 번째, 세 번째 드시, 어, 계속 이렇게 제가 먼저 다가서면은 그분들도 아, 그럼 먼저 어, 어, 윤씨 먼저, 윤, 윤씨도 하나 한잔 하게 하면서 다가서는 게 이 농심입니다. 절대 농민들하고 뭐 불화 일어, 일어나는 것은 내가 그러는 거지 주민들은 절대 그러지가 않거든요. 그러시니까 항상 주민들한테 현지인들하고 이게 유대관계를 제일 먼저 가-, 같이, 어, 갖는 게 일 순위입니다. 그 농사는 두 번째고 일단 주민들하고 잘 화합하는 게 일 순위니까 그거는 꼭 명심하십시오.